오늘은 종로 맛집. 예, 여기 어디? 한일옥. 예, 한일옥에서 삼계탕 하나 한번 먹어봅니다. 여기 뭐야? 전복. 예, 전복에다가 꿈의 민영의 해모임을 쫙 타면은 맛이 어떨까? 저번에 한번 먹어봤는데 한약내가 많이 나면서 맛이 좋던데 오늘은 또 무슨 맛이 날라나?
나 이렇게 못해.
헤모힘 삼계탕이야?
이게 한약재가 들어가기 때문에 색깔 한번 보자. 자, 다들 맛 한 번만 보십시오. 일단은 한약을 섞으니까 색깔이 까무잡잡해지네. 전복 먹은 헤모힘. 전복이 해모임을 먹었으면 벌떡 일어나야 되는데 안 일어나네. 맛 한번 보겠습니다. 와, 찌는다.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 맘마 봐봐, 맘마. 아, 진짜 한약 냄새가, 정현아, 맘마 봐봐. 맘마 봐봐. 진짜야. 봐봐. 한번 이거 맛만 봐보세요. 맛만. 아, 진짜 한약 냄새 나는 게 진짜야.
헤모힘 맛이 딱 나네.
예, 한번 드셔 맛만 보라니까 진짜로.
국물이 조금 더 적게 해가지고 하면은 국물 다 먹을 수 있겠네.
아니, 내가 옛날에 이거 한번 먹어봤는데 오늘 또 이렇게 하면 너무 이렇게 맛이 틀리네. 아주 좋아. 예.
홍삼 있지?
예.
여기 홍삼 넣어야 돼.
홍삼. 다음에는 홍삼하고 해모임을 같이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
나는 그때.